아이를 웃겨라! 여러분, 세 단어만 있으면 됩니다. 달캐스터가 전수하는 마법의 웃음 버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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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오줌, 방귀입니다. 아, 여기에서 이분도 추가가 될 듯합니다. 꿀시사회에서 완벽한 헤메코, 헤어 메이크업 코디를 보여주셨던 그분, 박병주 작가님입니다. 박병주 작가님이 글을 쓰고 이경국 작가님이 그림을 그린 그림책 방귀 파워 뿡입니다.
네, 저는 방귀는 억울하다라는 생각에 출발을 했는데요. 왜 방귀가 억울하다라고 생각을 했냐면, 사실 방귀는 누구나 끼는 거잖아요. 아니, 누구나 방귀를 끼는데, 너도 다, 나도 끼고 너도 끼고 에브리바디가 다 방귀를 끼는데 왜 이렇게 우리는 감추면서 살까? 특히 좁은 장소에서 한 세네 명 있는데 뽕 소리 나면 필사적으로 내가 안 꼈다는 걸 온몸으로 표현하잖아요. 그렇게 우리는 부끄럽게 생각하냐 해서 출발해봤습니다.
이탈리아 화가 마르코 페트러스의 전시에서 유레카가 아닌 끝났다를 외치셨다는 이경국 작가님. 작가님의 손에서 탄생한 총천연색 방귀 그림과 박병주 작가님의 상상 초월 방귀 이야기가 합체된 그림책 방귀 파워 뿡입니다.